어, 어젠가 엊그저께 소식에 공지사항으로 올라온 부분인데요. 원래는 신성검사 신화스킬 두 번째 신화스킬인 세인트 노바가 사월 십삼일 날 공개 예정 중이었어요. 어, 근데 이제 또 그 부분이 좀 변경이 될 수 있다고 해서 세인트 노바의 스킬 업데이트 일정이 사월 십구일 스킬 아이콘 및 효과 사전 공개, 어, 공개가 이루어지고 제대로 인게임에 업데이트 되는 거는 신성검사 클래스 체인지가 끝난 당일 사월 이십일일 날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공개는 십구일이야. 그냥 스킬 아이콘이랑 효과만 이제 사전 공개되는 거일 뿐, 그게 뭐 제대로 재사용되기 시간이 몇 초인지 어떤 식으로 적중률을 갖고 있는지 그런 거를 알아볼 수가 없고, 우리가 스킬 만들어줄 테니까 배우고 넘어가세요. 클래스 체인지가 끝나는 날 업데이트가 된대. 이거 뭐 테스트도 못 해보고 그냥 이게 뭔지도 모르는 스킬을 배우고 넘어가야 된다라는 어, 그런 부분이 공지가 올라왔더라고요. 아, 이런 거 보면 좀 아쉬워. 이게 만약에 사월 십삼일 날 공개를 해줬다면 테스팅을 한번 해보고 그리고 나서 나한테 정말 필요한 스킬이구나 해가지고 뭐 그 스킬을 찍고 넘어가면 되는데, 그게 아니라 알지도 못하는 스킬을 찍고 넘어가야 되니 이게 좀 유저들 입장에서 좀 벙찌는 부분이고 좀 안 좋게 생각하면 또 계속 안 좋을 수밖에 없는데, 반대로 반대로 생각하면은 세인트 노바라는 스킬이 얼마나 좋길래 이렇게 뜸을 들이는 건지, 세인트 노바라는 스킬이 얼마나 이 리니지M 게임 중 신화 스킬이라는 모든 모든 클래스의 신화 스킬 중 얼마나 좋게 나올 거면 이렇게 뜸을 들이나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 그래서 일단은 두 가지 생각이 듭니다. 아, 아직까지도 유저들을 이렇게 좀 봉으로 보는 것인가. 두 번째는 세인트 노바 스킬이 얼마나 좋길래, 이렇게 두 가지 생각이 드는 약간 좀 애매한 그런 공지였어요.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, 일단 우리 그 저랑 약속이 되셨던 태기 형님이 기사분이신데 현재 신화 스킬 하나를 갖고 계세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신화 스킬 하나가 더 있기는 있어. 그걸 배운 게 아니라 인벤창에 자기 가방에 세인트 퍼니셔라는 신화 스킬 북을 갖고 있어요. 그러니까 기사의 블레이드 스턴을 갖고 계시고 배워놨고 스킬 북 세인트 퍼니셔 신성검사용 신화 스킬을 갖고 계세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형님은 이번에 신검 클체를 하기는 해야 돼. 하기는 해야 되는데 원래는 십삼일 날 공개가 되는 것 때문에 그렇게 좀 하려고 했는데, 야, 이거 어, 십구일 날로 밀어야 되는 건가 생각이 좀 들고, 십구일이면은 클래스 체인지 바로 전전날이라서 항상 뭐 자세한 내용은 업데이트 노트 또는 내용 정보가 변경이 될 수 있습니다 라고 사전 고지를 해놓은 부분이라서 뭐라고 우리가 못하겠다 이거는. 어. 기존에 있었던 세인트 블로우는 사전 고지가 안 돼 있던 부분이니까 어쩔 수 없었는데, 아, 이게 좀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그 이 신화를 갖고 계신, 지금 현재 이 신화가 기사분들밖에 없으시죠? 기사분들이 신성검사 넣어오는 데 있어갖고 십삼일날 궁금증을 풀 수가 있었는데 십구일날로 궁금증을 푸는 날짜가 변경이 됐지만 거기에 추가로 십구일날 사용은 못 해봐서 어, 제대로 된 또 정보를 얻을 수가 없다라는 점이 좀 아쉬움으로 많이 남네요. 신성검사 클체가 끝나고 나서 좀 써볼 수 있다라는 게 좀 아쉬움이 많이 남아서 어, 모르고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. 꼭 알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서 어, 리니지M 뉴스는 여기까지 어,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